안녕하십니까, 닥터부동산의 심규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오피스텔 전세 매물을 소개해 드리려고 제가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본 매물은요, 이 마곡과 길 하나 차이로 되어 있는 그런 위치이기 때문에 뭐 마곡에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양천향교역 일 번 출구에서 도보로 일 분 거리밖에 되지 않는 초역세권에 위치하고 있는 이 오피스텔입니다. 아, 새로 입주를 시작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렇게 소개를 드리는 것이고요. 아, 이 본 오피스텔의 전세 가격 놀라지 마십시오. 이억입니다. 요즘에 팔십 퍼센트 정도의 전세자금 대출이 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한 일억 육천까지는 전세자금 대출 되고요. 본인이 사천만 원만 있으면 이 전세 매물 여러분들이 들어오실 수가 있겠고요. 뭐 이자 해봐야 요즘에 이 점 삼 퍼센트 정도 여러분들이 계산해 보시면은 정말 얼마 안 되는 그런 금액으로 이곳에 들어올 수 있다라고 우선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이곳이 왜 좋으냐, 앞서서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양천향교역 일 번 출구에서 일 분 거리에 위치한 초역세권 위치입니다. 더군다나 이곳에서 올림픽대로까지 나가는 거리가 차로 한 일, 이 분 정도면 나갈 수 있는 그러한 아주 가까운 위치에 있기 때문에 대중교통이면 대중교통, 또 자가용 출퇴근하시는 분들에게는 또 이렇게 도로 환경, 모든 것이 여러분들께 만족을 드릴 수 있는 그런 교통 환경이 좋은 곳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더군다나 이 오피스텔은요, 굉장히 짜임새 있고 굉장히 앤틱하고 고급스럽게 되어 있다라는 것이 여러분들께 자신 있게 권할 수 있는 그런 이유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보시면요, 풀옵션 하면 정말 내가 몸만 들어와서 살 수 있는 곳이 풀옵션 아니겠습니까? 진정한 풀옵션이 바로 이곳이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침대, 티비, 에어컨, 냉장고, 드럼 세탁기와 건조기까지 모든 것이 잘 갖추어져 있는 그런 곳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침대, 이게 원룸이지만 침실이 별도 있는 곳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이게, 이게 지금 이제 계단같이 보이시잖아요. 맞습니다. 계단. 자, 그런데 이 계단을 집어넣으면은 이렇게 여러분들 사용할 수 있는 이렇게 넓은 거실 공간이 나오는 것이고요. 다시 빼면은 내가 침실로 올라갈 수 있는 아, 그러한 계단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아, 그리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다시피 침대는 위에 이렇게 올려져 있는데요. 침대 위쪽에 갖가지 수납 공간들이 상당히 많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곳곳에 숨어 있는 이런 수납 공간들을 이용해서 어지러운 물건들이 밖으로 나오지 않고 아주 잘 정돈되게끔 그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이 침대 밑에도 이런 수납 공간들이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옷이면 옷, 여러 가지 본인의 이런 사물들을 곳곳에다가 이렇게 감춰놓을 수 있는 아주 잘 짜여진 그런 수납 공간들이 곳곳에 많이 숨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 침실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들 보시면 이렇게 매트리스가 기본적으로 제공이 됩니다. 혹시 이것이 오래돼서 뭐 좀 쓰기 불편하다라고 하면은요, 매트리스 그렇게 크게 비용 많이 안 들고 가실 수가 있겠고요. 이 자체가 이러한 문으로 또 막힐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침실, 사생활 보호라든가 이런 것들이 아주 잘 될 수 있을 만한 그러한 짜임새 있는 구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앞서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렇게 계단을 집어넣으면은 사이사이에 또 이렇게 수납 공간들이 나오고요. 티비가 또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모든 것이 다 갖춰진 그 풀옵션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보시면은 이러한 아일랜드 식탁 같은 경우에도요, 이렇게 숨어져 있기 때문에 어 내가 뭐 책상으로 이용을 하든가 아니면 식탁으로 이용을 하든가 여러분들이 마음대로 사용할 수가 있겠고요. 위에 보시면 굉장히 층고가 굉장히 높지 않습니까? 층고가 높은데도 불구하고 위에가 곳곳에 숨겨진 이런 수납 공간들이 곳곳에 숨겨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면요, 이 안쪽으로도 이제 화장실이 있고요. 또 이렇게 문 앞에 뭐 신발장이라든가 아, 이런 수납 공간들이 상당히 많은데 이 환경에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좀 곤란하니까요. 제가 어, 여러분들께 이제 인사 말씀드리고 아주 곳곳 곳곳을 여러분들께 상세하게 소개해 드릴 예정이고요. 여러분들 이 전세 가격 이억 원 밖에 하지 않습니다. 앞서서 말씀을 드렸지만 본인이 사천만 원만 있으면 팔십 퍼센트 대출받고 충분히 들어오셔가지고 저렴한 이자 이 점 삼 퍼센트에서 이 점 사 퍼센트 정도 저희가 또 전세자금 대출 연결도 해드리기 때문에 오셔서 원스톱 서비스 받아보시기 바라겠고요. 저희 닥터마곡 럭스나인 전화 주시면요, 친절한 상담 그리고 바로바로 아주 액티브한 행동으로서 여러분들께 매물을 소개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여러분들 곳곳 한번 둘러보시면서 한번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것으로서 여러분들 다 보여드렸으니까요. 여러분들 저희 닥터마곡 럭스나인 부동산 이 오피스텔 외에도 마곡 전 지역의 오피스텔 저희가 많은 물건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준비 다 되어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